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앙디 까똑냐? 까똑. 까똑. 앙디 까똑. 아, 이발하러 갑니다. 현지 미용실. 뭐, 뭐 잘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Before. 위에 머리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좀 짧게 깎아보려고요. 머리, 머리가 없더라도 좀 짧은 머리를 하고 싶네요. 아휴. 가자. 직원 남자친구가 일하는 미용실이 있다는데 원래 가는, 가던 데 말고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이씨, 핸드폰 없다. 아이. 위치는, 위치는 대충 뭐 얘기 들어서 뭐 대충은 알겠는데 찾아가 봐야 돼요. 뭐 길이 여기 동네가 대도시가 아니라 길은 뭐 간단하니까 길은 뭐 단순해서 찾기는 뭐 금방 찾을 것 같아요, 가게를. 음, 카메라를 돌려볼까? 꾸물꾸물 하더니 비가 조금 오네요. 비가 올 것 같더니. 비가 와야 좀 더위도 꺾이고, 지금 기온이 삼십일 도, 삼십일 도인데 비가 조금 내려줘야 기온도 뭐 한 오 도 떨어지고 좀 시원하고 좋습니다. 어, 예. 대도시에 비해서 인구가 적으니까 길도 넓고 좀 뭐 출퇴근 시간 빼고는 좀 많이 한가해서 다니기는 좋아요. 그리고 또 여기 사거리인데 양방향이 동시 신호야. 그것도 좌회전까지. 직진 좌회전. 근데 서로 양쪽에서 동시야. 그냥 알아서 잘 가면 돼. 환장해, 환장해.
뭐 양쪽에서 동시 신호라도 뭐 좌회전까지 포함해서 동시 신호라도 그냥 알아서 다들 살살 가니까 뭐 통행량이 많지 않아서 괜찮아요. 사고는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미용실 이름을 까먹었는데 뭐라 그랬더라. 뭐 그냥 가보지 뭐. 다시 물어볼 걸 그랬나. 여기도 뭐 승용차들이 많이 많아져 가지고 도로 양쪽에 주차하는 차가 많네요. 차는 점점 많아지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한국에 비해서 뭐, 어, 한 배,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 한국에서 천만 원이라 그러면 여기서는 이천만 원 정도 하는데 그래도 차량이 많아져요. 오토바이보다는 차가 안전하기도 하고 비가 올 때나 뭐 그럴 때 편하긴 하니까. 음, 어, 이제부터 좀 봐야겠는데. 미용실을 찾아보자. 음, 어, 자세히 좀 물어봤어야 되는데. 차를 잠깐 세워가지고. 차를 잠깐 세우고 찾아봐야겠네요. 에, 찾았네요. 찾았어.
어, 손님이 많이 있네요. 손님이 많이 있어. 여기도 좀 하나 본데. 홍중, 홍콩이네, 홍콩. 진짜? 어, 까똑? 오케이. 진짜? 어. 어디? 어디? 어?
Anh có thể đỗ xe sang bên đường, đỗ xe sang bên đường.
어디? 어디? 차를 딴 데 대야 되나? 아, 여기는 차를 못 세우는 도로라서 반대쪽에 대달라고 하네. 아이고, 그렇구나. 여기 차를 못 세우는 데구나. 그래서 차를 옮기고 다시 돌아와야 되네. 여기도 주차 단속을, 여기도 주차 단속을 하나 보네요. 음, 주차 단속을 하나 봐. 네, 근데 여기도 그게 주차선은 없는데, 이쪽도. 여기도 주차선은 없는데. 어. 머리부터 가고. 누워있으니까 얼굴이 희한하네. 시설은 한국 미용실이랑 비슷해 보여요. 싸. <laughs> 진짜? 그만 줄까?